강화 노반. 지난 시간에는 궤도의 상하 노반에 대해 배웠는데 오늘은 그 궤도의 상하 노반과 도상 사이에 설치하는 강화 노반에 대해 배워보자. 먼저 강화 노반의 정의에 대해 알아보자면 강성이 큰 입도 조정 재료를 이용하여 지지력을 크게 한 노반으로 열차 통행 시 궤도의 탄성 변형량을 제어하고 노반 강도를 확보하기 위해 도상 아래에 설치하여 열차가 달리는 궤도를 안전하게 지지하는 층이라고 할 수 있겠어. 강화 노반의 설치 목적을 다시 정리해보자면 장기간 열차에 반복 하중이 가해지는 궤도를 견고하게 지지하고 궤도 하중을 분산시키며 도상 자갈의 노반 관입으로 인한 궤도 틀림을 방지하고 상부 노반 침투수 유입을 차단하여 상부 노반 연약화 및 변형을 방지 및 최소화하는 것이 강화 노반의 설치 목적이라고 할 수 있겠어. 강화 노반의 목적에 따른 요구 조건은 압축성이 작고 입도 분포가 양호해야 하고 우수 침투 시에 간극 수압의 발생이 없어야 하며 우수에 연약화되지 않아야 하고 도상 자갈의 박힘이 일어나지 않아야 하니 기억해두자. 이제 강화 노반의 재원, 즉 재료와 규격에 대해 알아보자. 먼저 강화 노반의 재료는 압축성이 작아 지지력이 우수하면서도 입도 분포가 양호하고 우수 침투 시 간극수압 발생이 없는 재료를 사용해야 하는데 입도가 조정된 쇄석이나 고로슬래그가 통상적으로 많이 적용되는 재료라고 해. 다음으로 강화 노반층의 규격 중 두께는 지반 특성, 열차 속도에 따라 제시된 설계 기준을 준수해야 하지만 통상 50cm에서 90cm 정도라고 하고, 강화 노반의 폭은 그림상의 시공기면의 폭과 같은데 궤도 중심으로부터 시공기면 턱까지 통상 4.5m 이상이어야 한다고 해. 또 우기 시 배수가 잘 되도록 궤도 중심선에서 3%의 하향 배수 경사를 두어야 한다고 하는군. 또 강화 노반은 도상 바로 아랫부분인 보조 도상층과 보조 도상층 아래에 쇄석으로 이루어진 입도 조정층으로 구분할 수 있으니 참고해두자. 다음으로 강화 노반 시공 순서에 대해 알아보자면 강화 노반 하부의 상부 노반 다짐 검사 및 측량, 입도 조정층 포설, 입도 조정층 다짐, 입도 조정층 완성면 다짐 검사 및 측량, 보조 도상층 포설, 보조 도상층 다짐, 보조 도상층 완성면 다짐 검사 및 측량, 이런 순으로 시공이 되니 숙지해두자. 마지막으로 강화 노반 시공 시 유의사항에 대해 알아보자면 입도 조정층 포설 시 재료의 균질성을 확보하기 위해 충분히 혼합 후 사용하되 시공 중에도 입도 분리를 일으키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고, 다짐도 확보를 용이하게 하기 위해 한층 포설 두께는 15cm 이하로 해야 하며 강화 노반의 다짐도 검사는 선로 연장 약 100m마다 선로의 중심과 침목의 외측 단부에서 실시해야 한다고 해. 또 입도, 마모율, 편평도, 모래 당량 시험을 궤도 중심의 종단 50m마다 실시해야 한다고 하니 참고해두자. 그럼 오늘은 이만 끝!